오십 레벨? 이런 보급을 넣어줘야지. 됐고, 얘네들 빨리 정리할게요. 얘도 오십일 레벨 됐고, 오십 레벨, 오십일, 오십 레벨. 얘가 치고받고를 하면은 아마 딸피가 되겠죠. 얘로 마무리를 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왕기 죽여야 되는데, 성에 들어가서 만약에 때린다고 하면은 백오십칠, 백오십칠. 크리 터지면 잡겠다. 안 터지는 게 좋죠. 오십 레벨인 친구로 마무리를 하고, 오십일 레벨. 이 아이템도 먹으면 좋겠죠. 근데 먹기는 좀 힘들어 보이긴 하네요. 혹시 모르니까 일단 각성을 좀 걸어, 아니 그 강행을 좀 걸어주고 빨리 갑시다. 최대한 빨리. 몇 턴 필요하죠? 둘. 두 턴 더 필요하네. 얘 퇴약하면 끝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퇴약하네요. 제법이구나, 이연. 더 놀아주고 싶지만 어차피 우리의 목적은 이곳에서의 승리가 아니니. 전군 퇴각한다. 무난무난하게 그래도 클리어했습니다. 유리한 상황인데 퇴각했다고? 그건 아니지. <laughs> 자, 전리품으로 천마를 얻었습니다. 이거 자유이동 아이템이죠? 네, 방통이 예토전생 했나봐요. 방통 북상. 잠깐! 음, 이모기가 살짝 도와주러 왔어요. 역시 자네였구만. 서강족의 이모기라 했던가? 뭐라고 말이라도 해보게. 우리를 도와줘놓고서는 아무 말 없이 돌아갈 셈인가? 음, 뭘까? 어? 이목 우리 편 되나? 근데 진짜 딱 아군 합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남부가 죽고 난 다음에 들어온다. 이민족 클래스. 이민족 클래스는 아니지만 아무튼 그런 컨셉에. 문제가 무엇이냐. 로스터가 빈 곳이 없어. 노아가 오기 전까지는 좀 쓸만하긴 하겠다.
내가 자네를 그렇게 불렀는데 대체 여기서 뭐 하는 것인가? 그 탁발, 탁발의 그 말, 그 막내 아들이 태어나면서 중원에서 좀 더 벗어난, 중원을 도모하기에는 좀 힘든 쪽으로 천도를 했잖아요. 서강이. 그래서 뭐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뭐 이런 장성한 아들들이 중원을 노리기로 했으면서 왜 더 먼 곳으로 천도를 하느냐 이렇게 좀 의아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이목도 그렇게 생각했던 걸지도 모르겠어요. 자기도 한창인 나이에 힘이 엄청 셀 때 그때 중원에서 맹활약해보고 싶은데 아닌가? 아니면 고향 생각? 중원이란 곳은 어떤 곳입니까? 나보다 자네가 더 잘 알겠지. 아시다시피 저는 어릴 적에 부모를 잃고 고아가 된 저를 승상께서 거둬 키워주셨습니다. 음, 중원이란 곳이 계속 눈에 아른거린다. 음, 너무 어릴 때 있던 곳이라 추억이나 기억 같은 것이 남아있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태어난 뒤로는 우리의 땅 말곤 밖으로 나가본 적이 없습니다. 중원에 나가보고 싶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관도까지 왔나봐요. 이렇게 되면은 진짜 아군으로 합류하겠네. 이목에게 중원이란 곳이 어떠한 곳인지 알 수 있게 해주시면 어떠합니까? 보는 눈을 키워주자. 넓게 해주자. 서강의 승상? 네, 양월입니다. 정말이지 넌 변한 게 하나도 없구나. 뭐가 중원에 가보고 싶다고? 숨길 필요 없느니라. 아까 가융이 내게 그리 말하더구나. 네가 그리 원한다면 나 또한 그것을 거절할 생각은 없다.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다. 뭐? 조건 뭔데? 와, 이렇게 너무 안 가르쳐주는 게 많아. 좀 가르쳐줘도 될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촉군으로 합류할 것 같아요. 나중에 막 첩자로 활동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니겠죠? 약간 좀 캐릭터가 걱정되는 캐릭터야. 원래 과묵하고 좀, 좀 말없는 그런 <clears throat> 진지충 아군들은 꼭 막판에 뒤통수를 치더라고. 마지막 보스가 된다던가 막. 자, 종회가 합류했습니다. 강유가 쓰러졌다는 소식을 듣고 놀라지 않을 수가 없다. 종회, 강유 둘 다 지금 요양 중인 그런 아군들. 제 언변으로 설득할 수 있을 만큼 설득해봤습니다만 역시 결정은 노아 장군이 내려야겠지요. 음, 근데 종회가 지금 아이템이 다 빠져있어요. 노아도 지금 없는데 노아의 아이템은 안 빠져있는데 로스터에 노아는 남아있는데 종회는 지금 없어졌죠? 그게 좀 걱정이 돼요. 책사가 없어서 지금. 어이 종회야. 아, 야, 너 괜찮냐? 또 감기 증세가. 아하, 이거 큰일이구만. 어? 진짜 오늘 내일 하나 본데? 아이고. 자, 이쪽은 방통의 진영인데, 음, 원래 퇴각하려고 했다라는 얘긴데요. 방통이. 덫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이다. 촉군을 파멸로 이끌 덫. 관도에서 군을 물렸으니 틀림없이 촉군은 우리 뒤를 추격할 것이오. 다음의 전장은 황하가 될 것이다. 수전? 아, 수전이라니. 수전에서 고전하지 않았던 전장이 없었어. 이 촉한부흥전에서도 몇 번의 수전이 있었잖아요. 초반에. 아, 근데 그때마다 힘들었는데. 큰일 났구만. 방통은 자신이 세운 계책을 휘하의 장수들에게 알려주었다. 내 계책대로만 움직인다면 촉군은 황하에서 물귀신이 되겠지. 와, 또 이거 엄청 어려울 거예요. 신상기모의 계책이다. 과연 어떻게 나를 또 괴롭힐까?
관도에서 촉군에게 큰 타격을 입혔음에도 불구하고 방통은 관도에서 군세를 물려 황하로 북상, 황하강변에서 진을 치고 촉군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 네, 이 방통이 그 방통입니다. 지금 제갈량이랑 방통이 갑작스럽게 삼 장 들어와가지고 튀어나와가지고 지금 사마염을 죽인 촉의 군대를 막아서고 있습니다. 업의 진건이가 지금 방통의 휘하로 지금 들어간 상태죠. 방통과 제갈량의 휘하로. 이게 지금 하북 땅만 촉의 땅이 아니에요. 오나라랑. 이 하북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제갈량과 방통을 넘어서야 한다. 하북을 얻기 위해서는. 수상하지. 수상해. 뭔가 지금 뒤에 뭔가를 지금 숨겨놨어. 그치? 끌어들이기 위해서. 동거리가 하북에 다녀온다고? 야, 이거 멤버들이 너무 많이 빠지는 거 아닙니까? 야, 한번 빠질 때마다 레벨업 맞춰주느라고 여간 고역이 아닌데 이번에는 동거리가 빠진답니다. 제갈량이 동작대에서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죠? 그 시간을 벌기 위해서 방통이 관도에서 싸웠던 것 같고요. 뭐 그 전장에서 이기든 지든 중요하지 않고 시간을 벌었다는 거에 있어서 제갈량과 방통이 준비하는 것들이 뭔가 착착 수행되어 가고 있다. 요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음, 저는 예전에 제갈 승상님을 따라 남정과 북벌에 종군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제가 하북으로 가서 제갈 승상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한데. 음, 동거리가 또 빠집니다. 이러면 병력 발석차 대포도 빠지는 거죠. 책사도 없고 포차도 없고. 일단 황하로 가는군요. 음, 초기 물귀신이 된다고 했었는데 촉군이. 어, 나훈이가 이목을 데리고 왔습니다. 관도에서 위험에 빠진 우리를 도와준 그를 데리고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얘 너무 과묵해? 수상하게. 이런 캐릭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제가. 안 예뻐해요. 레벨업 시켜주면 꼭 뒤통수를 치더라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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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얘기도 좀 많이 하고.
서강과는 다른 이 중원에 매번 눈에 아른거렸다. 이 중원이. 이목이나 양월이 배신할 위인으론 보이지 않는다고요? 뭐 그렇긴 하죠. 난 창세기전 쓰리에서 걔 마법사 누구지? 그 안경 낀 마법사 있잖아요. 걔 진짜 열심히 키웠는데 걔가 배신해가지고 적으로 나왔을 때 엄청 충격받았었어요. <laughs> 그래서 항상 모든 경우의 수를 예상해야 돼. 그리고 그 뭐냐, 살라딘 이끄는 그, 그 뭐냐, 그, 아, 이름 다 까먹었네. 걔 막 다 죽잖아요. 난 그거 너무 속상하더라고. 그냥 몰라. 몰라. 어떤 스토리가 펼쳐질지 몰라. 맞아, 시반 슈미터 애들 다 죽잖아. 그리고 배신한 그 이분신아. 나 그 얼마나 fireball 엄청 좋아가지고 처음에 이거다. 맨날 평타만 치다가 그 마법에 빠져가지고 이분신한테 막타 막 몰아주면서 엄청 키웠었는데 딱 내가 키운 그 레벨로 적으로 나오더라. 여하튼 다시 이 게임으로 돌아와서 이모기가 아군으로 합류하게 되는 건가요? 좋아요. 아군으로 합류하게 되었네요. 저 남자 왠지 눈이 슬퍼 보여요. <laughs> 뭐야 이거? 잘 모르겠는데 저렇게 슬픈 눈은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황서 되게 신경 쓰이겠다, 그쵸? 아직 신혼인데. 이리하여 이목은 촉군에게 협력할 것을 결정하고 합류하였다. 하지만 이것은 먼 훗날 또 다른 비극을 낳으니 점점점 복선 깔아놨어요. 이목의 합류로 기세를 올린 촉군은 방통이 기다리고 진을 치고 있는 황하로 진격했다. 황하의 중간에 장수들이 포진해 있고 방통은 그 위쪽에 육지에 상륙하여 병사들을 포진해 놓았다. 일단 수상전이죠. 수전인 만큼 섣불리 적과 정면 대결을 펼쳐서는 안 될 것이다. 아군에서 수상전에 유리한 게 유희랑 등충이랑 둘밖에 생각이 안 난다. 그 외에는 전부 다 마이너스일걸? 아, 곽이기까지. 그 세 명. 그 세 명이 강하겠네. 이연도 강하지 않을까? 아, 잘 모르겠다. 자, 곽이기가 선봉이 됩니다.
장비부터 체크할게요. 지금 천마를 얻었죠? 이 천마 누구한테 주는 게 좋을까? 사실 저는 이런 아이템, 이런 자유이동 아이템을 보통은 요술사한테 주는 편이에요. 요술사가 만약에 지-, 적의 지오씨 때문에 길이 막혀가지고 막 허보를 못 쓴다거나 욕설을 못 쓴다거나 그럼 너무 귀찮으니까 그냥 지오씨 무시하고 제일 안전한 자리로 쉽게 가서 쉽게 제일 안전한 자리에서 허보나 욕설을 넣을 수 있게. 그래서 좀 천마 같은 적토마 같은 자유이동 아이템을 요술사한테 주는 편인데, 요술사한테 제일 좋은 아이템인 책략 명중 보조 아이템이 보조 아이템으로 지금 있기 때문에 이 자유이동은 요술사한테 주는 건 좀 그렇고, 주례가 없어. 어떡하지? 이렇게 주고요. 어, 백은갑옷이 바뀌었네. 오늘 제가 패치, 그 무장전사님이 패치를 보내주셔가지고 패치를 새로 깔았는데, 덮었는데 백은갑옷의 아이템 모양이 바뀌었네요. 여하튼 강유한테 줍시다. 그러면은 강유가 회기를 쓰기 좋고 앞에 일선에서 라인을 잡기가 좋겠죠? 귀신방패보다는 더 좋은 아이템이니까. 그럼 귀신방패를 또 봐야죠. 어, 귀신방패를 낄만한 애가 없어요. <laughs> 이모기한테 줄까? 이게 이 레벨짜리네. 이런 아이템을 끼고 왔어. 뭐 됐고요. 네, 강유 지금 요양 중이고요. 종해는 지금 사망 플래그 이미 세워가지고 아이템들이 빠져있는 상태죠. 책략 날씨 무시. 날씨에 영향을 받는 책략을 쓰는 애가 없어. 근데 한마디로 필요 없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지. 흑우선은 책략 명중보조. 근데 책사계밖에 못 끼기 때문에 기마군사랑 책사밖에 못 껴요. 근데 책사 지금 이 기마군사 극장인 인풍선이 훨씬 좋잖아요, 효율이. 그러니까 이 두 아이템은 또 노는 아이템이 됐죠. 참 애매하다.
참 애매해. 일단 아이템은 대충 이렇게 놔두고 장비는 구입 좀 볼게요. 아이템이 점점 쌓이고 있죠? 도포약 하나 사주고 돈도 점점 쌓이고 있고 이제 대화를 좀 나눠볼까요? 딱 지금 채팅창에도 이목이 어, 좀 덜 키워주죠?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성장 덜 시키죠? 뭐 이런 얘기도 하신 분들 계신데 딱 그 채팅창의 시선을 느꼈나봐요, 이목이가. 이연이도 역시 수전에 강하고. 갑시다. 열두 장수가 출진이 가능하고 지금 아군은 열세 장수예요. 이목이는 강제 출격에 사십구 레벨. 초주. 극정이는 진짜 힘들죠, 이런 전투에서는. 일단 유의 무조건 껴야 되고 등충이도 무조건 끼고 장익이 끼고 허위가 물에 약하고 나머지도 기병들이 물에 약해요. 등충이 같은 경우는 이제 장군기 때문에 상관없고. 여러분 여기서 이제 필요한 애를 보내야 되는데 극정이는 넣죠? 극정이는 넣고 황소도 넣죠. 황소는 넣어야 되고. 그럼 이제 두 자리 남는데 얘는 셋 중에 둘을 선택해야겠죠. 탱커가 이연이, 곽익이, 유희. 탱커는 충분하니까 마승이는 꼭 필요한 아이는 아니긴 해요. 허희는 욕설? 아, 얘 이동력 완전 거질 텐데. 욕설의 간접? 이렇게 갑시다. 마승이를 이번엔 쉬게 할게요. 잠깐만요.